안녕하세요, 제주한바퀴입니다. 오늘은 11코스 걸으려고 나왔고요. 여기 시작점 하모체육공원에서 모슬봉 정상을 갔다가 정난주 마리아 성지, 그리고 신평곶자왈, 정계왁 광장, 그 다음에 종점인 무릉 외갓집까지 17.3km 거리거든요. 시간은 대충 한 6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철길을 건넙니다. 저번에 이제 난영이랑 같이 올레길을 걸었었잖아요. 혼자 걷는 것보다 괜찮아서 같이 가려고 전화를 했는데 전화기를 계속 꺼놓네요. 연락이 안 돼요. 혹시 난영 보신 분 계시면 연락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혼자 나왔고요.
여기 대정오일시장은 매월 1일, 6일, 11일 이런 식으로 5일마다 열리는 정통 재래시장입니다. 날짜만 맞다면 대정오일시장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다른 오일장보다도 규모가 크고 제주도의 특산물과 신선한 농산물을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딱 걷기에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덥지도 않고 좀 시원합니다. 걷기에 좋을 것 같고, 오늘 대부분의 코스가 숲속을 좀 걷는 그런 코스인 것 같아요. 가기 전에 그래도 바다는 조금 많이 보여드리고 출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화창한 날씨는 아니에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날씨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슬봉이 저거거든요. 제일 위에 저거는 이제 군사기지인데 군사기지까지는 안 올라갈 것 같고요. 그 주변까지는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좀 멀리 느껴지는데 17km가 넘는 거리니까 부지런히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베이커리 카페, 와, 사람 많다. 벌써 이제 진짜 진짜 조금 과장해서 봄이 왔어요. 여름에는 이제 굉장히 많이 힘들어서 빨리 겨울이 왔으면 좋겠다 했는데 또 겨울이 오니까 또 빨리 여름이 왔으면 좋겠어요.
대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놀러 오시기에. 요런 숙소 얻으셔가지고 묵으시면 바다 보이고, 일단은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애월이나 함덕이나 사람 많은 관광지도 좋지만은 북적북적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대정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요새 올레길 좀 많이 걷고 있잖아요. 올해 목표는 올레길 일단 완주하는 거고, 다이어트도 꼭 성공해서 25년에는 좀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제주 돌고래 힐링 투어.
여기 사무실에서 승선 신고를 해야 하고 비용은 성인 36,500원, 소인은 31,500원입니다. 소요시간은 1시간 30분 정도, 90% 확률로 돌고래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안가 쪽은 끝나는 것 같아요. 쪽으로 해서 저 모슬봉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대정은 이 논밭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대박. 제가 주먹이 되게 크거든요. 제 주먹보다 한 3배는 큰 것 같아요. 와, 크다. 대박. 엄청 크네요. 오늘은 저기 멀리 보이는 모슬봉 저기까지 빠르게 갔다가 하산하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향이 너무 좋다. 대정고등학교, 대정고를 지나서 오르막길 시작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코스네요. 야, 경사가 좀 있습니다. 정신 차리자. 언덕이 많이 가파르네요. 여기가 묘지가 되게 많이 있어요. 저쪽에도, 저쪽도 있고, 묘가 엄청 많네요. 여기서 우측으로 돌아서 가게 하네. 이쪽으로. 그래, 차라리 이게 낫다.
아, 숲속 좋다. 마음의 치유가 되는 느낌이구나. 좋게 말하면 멋있다. 산방산. 이야, 멋있네. 아, 정상이 아니거든요. 근데도 너무 멋있네. 현재 지점 5km입니다. 이제 남은 건 12.3km. 이야, 기분이 조금 좋아졌어요. 5km 많이 걸었네.
모슬봉 정상부로 올라가는 잊혀진 옛길을 산불감시원의 조언을 얻어 복원했다고 합니다.
오, 평지. 묘지 엄청 많죠. 여기 밑에 쪽에도 많이 있고. 벌써 간세 보이네요. 정상이에요. 중간 지점까지 찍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성산 쪽에 걸을 때 이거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폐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정상 올라오는데 이제 힘들었으니까 쉬다 가라고 의자 이렇게 놨네요. 와, 쉬는 김에 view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한라산도 사실 이게 지금 잘 안 보여서 그런데 이게 한라산이거든요. 한라산도 보이고 산방산도 보이고 저쪽이 형제섬이잖아요. 송악산이 저기 끝에 끝자락에 송악산이 있고, 오르기는 힘들어도 그냥 보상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올만한 것 같습니다. 숲길은 좋은 것 같아요. 시원하고. 이쪽은 군사지역인가 봐요. 이쪽은 못 가게 돼 있고요. 내리막길 너무 싫어요. 무릎이 조금 시큰시큰해요. 이렇게 내려가면.
홈페이지에 11코스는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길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를 알겠네요.
예상했던 대로 모슬봉 오를 때 오르막길은 많이 힘든데 이제 내려올 때는 사실 별로 힘든 것도 없고 좋습니다. 이제 제가 올레길도 다니고 오름도 많이 올랐지만 이렇게 묘지 많은 거 진짜 처음 봐요. 7km 왔습니다. 이제 10km 남았네요. 10km면 금방 가요. 평지 10km는 순식간에 갑니다. 최근에 제가 영상 업로드가 조금 뜸해서 그런지 저를 잊으신 구독자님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제가 많이 걸어오긴 했나 봐요. 저기 끝에 모슬봉 있잖아요. 중간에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이번 코스는 먹을 걸 좀 준비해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여기 좀 마을이 나오는데 가까운 편의점 같은 거 하나 있으면 뭐 가볍게 하나 먹고 갈 생각입니다. 저기 세븐일레븐 하나 있네요. 여기 식사 순대국밥 9,000원 저렴한데요? 어디지? 순대국밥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도무지 어딘지 찾지 못하겠네. 이거 두 개만 주세요. 히밥이 김밥을 또 출시를 했네요. 네 알도 양이 많은 것 같아요. 오, 믿고 먹는 히밥입니다. 아, 맛있겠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김밥에 깻잎이 들어가서 향이 괜찮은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밥도 먹었으니까 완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이제 가면 신평 곶자왈이 나옵니다. 이게 뭔지 아십니까? 겉면을 보면 안쪽에 우리가 아는 양배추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이 겉잎은 버리는 걸까요? 신평 무릉사이 곶자왈.
신평 곶자왈의 길이는 2km 정도 됩니다. 시간상으로는 40분 정도 소요됩니다.
와, 도토리. 도토리가 엄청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이게 도토리 나무인가? 하나만 가져갈게요.
이번 코스는 조금 심심할 수는 있는데 숲이 많아서 이런 숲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코스 괜찮을 것 같아요. 숲길도 나름대로 또 이게 매력이 있거든요. 곶자왈은 이런 바위 같은 게 많이 있어서 바닥도 잘 보시고 걸으셔야 됩니다. 바닥이 울퉁불퉁합니다.
곶자왈은 숲을 뜻하는 곶과 덤불을 의미하는 자왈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길 자체가 험할 수밖에 없음을 인지하고 준비를 철저히 하고 방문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와, 여기 느낌 좋다. 이게 곶자왈이지. 이런 느낌이. 길도 되게 좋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길은 되게 좋아요. 숲길 신나게 걸어왔네 오늘. 와, 이제 마을로 나가서 목적지에 이제 도착할 것 같은데 체력은 괜찮습니다. 많이 힘들진 않습니다. 오, 저수지가 하나 있어요. 오리도 있고. 안녕. 안녕. 대답 좀 해라. 마을 정자나무 하나 있고. 올레길은 코스마다 오르면 하나씩 오르잖아요. 그래갖고 체력이 좀 많이 빠지는데, 올레길은 기간을 조금 길게 잡고 오셔야 되는데, 그냥 제주 해안도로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거든요. 한 3박 4일 정도면은 그렇게 제주도 한 바퀴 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다음에 그런 코스로도 한번 걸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저기 있잖아요. 저기 모슬봉 정상 보이네요. 아, 진짜 멀리 왔다. 와, 이제 올레길 코스가 많이 남아있진 않은데 이렇게 한 코스 한 코스 걸으면 퀘스트 하나씩 깨는 것 같기도 하고 좋습니다. 항상 출발할 때보다 도착할 때가 더 기분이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저기 간세 보이네요. 오늘 이상하게 에너지가 좀 넘치네. 물은 왜 갔지? 도장 3개 찍고 완주했습니다. 24,000, 거리는 18km 정도. 칼로리는 1500칼로리나 태웠네요. 생각보다 코스가 좀 길었나 봐요.
좀 빠르게 걸어서 그런지 오늘은 5시간 정도 걸렸는데, 코스 자체가 초반에만 모슬봉 올라갈 때만 조금 힘들었고요. 전반적으로 코스 다 괜찮았습니다. 평지 걷고 숲길 걷고 뭐 이러다 보니까 도착했는데, 그리고 올해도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주 찾아와 주시고요. 댓글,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안녕.